자립을 한다는 건 그 동네의 일원이 된다는 걸 얘기해요. 내가 선택한 공간에서 나만의 익숙함을 갖는 게 좋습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남양주에 살고 있는 김기백입니다. 현재는 남양주 GH임대주택에서 살고 있습니다. 저는 2022년 5월달에 자립을 시작했어요. 그리고 이제 3년 차입니다. 부모님이 이제 연세도 있으시고 노후 생활을 하셔야 해서 지방으로 내려가게 되었습니다. 그러면서 저도 자연스럽게 자립하게 되었습니다. 제가 살고 있는 행복주택은 경기도주택공사에서 만들어서 싸게 빌려준 집이에요. 경기도에서 집을 직접 관리하고 집 고치는 것을 해주고 전세금을 다른 집보다 싸게 빌려줍니다. 제가 살고 있는 집은 7평이고 이 집에서 저는 혼자 삽니다. 계약은 저와 GH임대주택과 맺었어요. 기본 2년이고 최대 6년까지 생활할 수 있어요. 내 집 더라는 어플을 보고 신청하게 되었어요. 신청은 서류 작성해서 경기도주택공사와 임대주택센터에 서류를 보냈습니다. 자립할 때 가장 어려운 점은 돈 관리가 잘 안 되는 게 가장 어려웠습니다. 자립하기 전에는 부모님이 다 해주거나 필요한 물건 같은 게 다 있어서 제가 신경 안 써도 됐는데 지금은 제가 다 사야 해서 돈이 많이 나갑니다. 지금도 돈 관리는 어렵습니다. 그런데 저는 적금을 넣어서 돈을 모으고 있습니다. 생계비도 따로 관리하고 가격을 비교하여 물건을 구매하고 있습니다. 저만의 시간을 가질 수 있다는 생각이 가장 힘이 된 것 같습니다. 게임이나 레고를 좀 더 자유롭게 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자고 싶을 때 자고 일어나고 싶을 때 일어날 수 있게 되었습니다. 제가 3년 동안 이 집에서 살고 있고 앞으로도 3년 이상 살고 있어서 저의 집이라는 생각이 들어요. 집에 애착이 생겼어요. 가끔 남양주가 회사랑 너무 멀어서 벗어나고 싶다는 생각도 하기도 합니다. 우리가 이사가기 전에 이제 고려하는 게 전세금, 월세, 내가 살고 있는 동네입니다. 자립을 한다는 건 그 동네의 일원이 된다는 걸 얘기해요. 내가 선택한 공간에서 나만의 익숙함을 갖는 게 좋습니다. 그래서 내가 살고 있는 동네를 소개하고 싶었어요.
마을에서 가장 익숙하면서도 좋아하는 공간은 마트입니다. 장을 보면서 반찬이나 생필품 같은 것을 구매해 주셔서 좋아합니다. 집에 나가면 근처 동네를 산책합니다. 그 공간이 편하기도 하고 꼭대기까지 올라가면 온 동네가 다 보여서 좋아합니다. 저에게 집이란 저만의 공간이고 누구도 터치하지 못하는 공간입니다. 그리고 저에게 마을이란 내가 살아가고 있는 하나의 사회라고 생각합니다. 자립하기까지의 많은 고민이 들 거예요. 하지만 자립을 하게 되면 나만의 공간이 생긴다는 점, 우리 동네에 내가 지원받을 수 있는 게 많이 있다는 걸 알게 될 거예요.